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바로 기아 자동차의 2019년 1월에 할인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 자동차의 1월 달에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거에 앞서서 제가 이 현대자동차의 1월에 할인 조건을 하면서 제가 좀 설명을 잘못해 드린 부분이 있어서 그걸 좀 정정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랜저 할인 조건에서 뉴 스타트 페스타 프로모션 그게 3% 할인 플러스 1.25% 할부 36개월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게 3% 할인은 맞는데 1.25% 할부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똑같이 산타페 같은 경우에도 뉴 스타트 페스타 프로모션 3% 할인 플러스 1.25% 또 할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요것도 3% 할인은 있지만 1.25% 36개월 할부는 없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소나타하고 또 아반떼하고 그게 좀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정의 말씀을 드리고요. 네, 제가 이제 그 현대자동차 1월에 할인 조건에서도 좀 글로 제가 올리긴 했지만은 그래도 한번 노파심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일단은 기아자동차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승용차 라인에서 가장 많이 팔린 탑3는 요건 11월달 판매 기준이고요. 1등은 언제나 1등 모닝입니다. 그래서 5333대, 그래서 전체 8위를 했고요. 2등은 K5 4529대, 전체 11위. 그리고 이제 3등은 K7 3741대, 그래서 전체 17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팔린 기아 모닝의 1월에 할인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 조건이 있는데요. 50만원, 죄송합니다. 60만원 할인, 그리고 이제 30만원 할인, 0.5% 저리 할부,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얼리버드 조건이라고 해서 30만원 할인이 되는데 요거는 10월에서 11월 생산분만 한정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경차 전용카드 특별 할인이라고 있는데 요게 10만원 할인 플러스 10만원 캐시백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아 레드 멤버스 경차 전용카드를 가지고 500만원 이상 일시불로 결제를 하고 거기에다가 세이브 오토를 이용하신 분들에게 혜택을 드리고요. 좀 복잡하죠? 그리고 이제 힘내라 대한민국 할인 20만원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공무원분들, 또 공기업 직원분들, 공공기관 직원분들, 또 교직원분들, 뭐 학교 선생님이겠죠. 그리고 이제 신입사원. 그래서 신입사원 같은 경우에는 2018년도 1월 1일 이후 입사자 분들만 해당 사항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K러브 패밀리 10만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달 전에 특정 딜러분에게 등록을 하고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그분에게서 차를 구매하면 10만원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재구매 포인트 선 할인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아 자동차를 사면 포인트를 주는 게 있습니다. 그걸 미리 쓰는 거죠. 그래서 순수한 할인 조건은 아닙니다. 그래서 2대에 5만원, 3대에 10만원, 4대에 15만원까지 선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10월 이전이 80만원, 12월 이전이 40만원, 12월 이후가 20만원의 혜택이 있고요. 현대카드 세이브오토 20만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리 할인을 받고 카드를 쓰면서 포인트로 상환하는 제도입니다. 이것 또한 순수한 할인은 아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이 팔렸던 K5의 1월의 할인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 할인이 130만원 또는 100만원 할인 플러스 0.5% 할부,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얼리 버드 같은 경우에는 80만원은 10월 생산, 50만원은 11월 생산분에 한해서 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소세 더블 지원 30만원은 LPG만 해당 사항이 있고요. 또 7년 경과 노후차 할인 같은 경우에 30만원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2012년 1월 31일 이전에 최초 등록 차량, 그래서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의 직구매 한정이 되고요. 뭐 신차로 구매를 했던, 중고차로 구매를 했던, 타사차를 구매했던 모두 포함됩니다. 그리고 이제 K로열티 업그레이드 재구매 할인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K시리즈 구매 이력이 있는 고객분들이 혜택이 가는 거고요. 고객분들에게. 그리고 이게 가족 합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배우자, 직계존비속의 K시리즈 구매권에 해당 사항이 있고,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한 대, 어머니가 한 대, 아내가 한 대, 본인이 한 대. 이번에 본인이 구매를 한다면 5대로 인정을 해서 5대로 50만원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2대에 10만원, 3대에서 4대 30, 5대에서 6대 50만원의 혜택이 있고요. 외제차에서 갈아타시면 30만원, 또 이제 힘내라 대한민국 할인 20만원, K러브 패밀리 10만원, 재구매 포인트 선 할인은 2대 10, 3대 20, 4대 30만원이고요. 전시차 할인 같은 경우에는 10월 이전 80, 12월 이전 40, 12월 이후 20만원이고요. 현대카드 세이브오토는 30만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K5 하이브리드 1월의 할인 조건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 대비 좀 할인되는 건 적습니다. 그래서 기본 할인 조건이 70만원 또는 40만원 플러스 0.5% 할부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얼리 버드 조건이라고 해서 10월 생산이 100만원, 11월 생산이 70만원, 그리고 이제 7년 경과 노후차 할인 30, 그리고 K 로열티 업그레이드 재구매 할인이 2대에 10만원, 3대에서 4대 30, 5대에서 6대 50만원 혜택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 더 우대 할인이라고 있는데, 요게 하이브리드 보유 고객분들이 다시 구매하시면 50만원, 그리고 이제 100만원 같은 경우에는 니로 전기차를 계약 중이신 고객분이 구매하시면 또 100만원에 아주 큰 할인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제차 대차유도 30, 그리고 힘내라 대한민국 할인 20, K러브 패밀리 10만원, 재구매 포인트 선할인 2대 10, 3대 20, 4대 30만원, 전시차 할인은 10월 이전 80, 12월 이전 40, 12월 이후 20만원, 현대카드 세이브 오토는 30만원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K7의 1월의 할인 조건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7 같은 경우에는 기본 할인이 50만원 또는 20만원 플러스 0.5% 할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얼리버드 같은 경우에는 180만원 할인인데 요거는 10월 생산 가솔린 디젤만 해당 사항이 있고요. 100만원 할인은 10월 생산 LPG, 120만원 할인은 11월 생산 가솔린 디젤, 70만원 할인은 11월 생산 LPG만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소세 더블 지원 30만원은 LPG만 해당 사항이 있고요. 7년 경과 노차 할인 30만원, 그리고 K로열티 업그레이드 재구매 할인은 2대 10, 3대에서 4대 30, 그리고 5대에서 6대 50만원, 외제차에서 갈아타시면 30, 힘내라 대한민국 할인 20, K러브 패밀리 10만원, 그리고 이제 재구매 포인트 선할인 2대 10, 3대 20, 4대 30, 그리고 전시차 할인 같은 경우에는 10월 이전 80, 12월 이전 40, 12월 이후 20만원, 현대카드 세이브 오토는 30만원 또는 50만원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1월에 K7 하이브리드 조건은 기본 가솔린 조건하고 동일한데요. 틀린 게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얼리 버드 조건이 10월 생산이 100만원, 11월 생산이 70만원이고요. 개소세 더블 지원이 빠지고 하이브리드 더 우대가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50만원 할인은 아까 설명해 드렸다시피 하이브리드 보유 고객이 구매하시면 50만원, 그리고 이제 니로 전기차 계약 중인 고객분들이 구매하시면 100만원의 혜택을 드립니다. 이렇게 기아 자동차에서 가장 많이 팔렸던 승용 라인 탑3를 설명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기아 SUV 탑3, 예, 기아에서 가장 많이 팔린 SUV 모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SUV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판매량이 높기 때문에 집어넣었습니다. 네, 그래서 1등은 카니발 6571대, 그래서 전체 4위를 했고요. 2등은 소렌토 6113대, 그래서 전체 6위를 했고요. 그리고 3등은 스포티지 3,388대, 그래서 전체 19위를 했습니다. 가장 많이 팔린 카니발의 1월의 할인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 할인이 20만원이 있고요. 얼리 버드 할인은 100만원인데 요거는 10월에서 11월 생산, 그리고 7년 경과 노후차 할인은 40만원, 그리고 K러브 패밀리 10만원, 재구매 포인트 선 할인은 2대 10, 3대 20, 4대 30이고요. 전시차 할인은 11월 이전이 40, 12월 이후가 20만원이고요. 그리고 현대카드 세이브오토는 30만원 또는 50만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많이 팔렸던 쏘렌토의 1월의 할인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할인이 20이고요. 얼리 버드 할인이 10월 생산 100만원, 11월 생산 80, 12월 생산 30만원의 할인 혜택이 있고요. 7년 경과 노후차 할인이 30, 외제차 대차유도 30, 힘내라 대한민국 할인 20, K러브 패밀리 10, 재구매 포인트 선할인은 2대 10, 3대 20, 4대 30, 전시차 할인 같은 경우에는 10월 이전 80, 12월 이전 40, 12월 이후 20, 그리고 이제 현대카드 세이브오토는 30만원 또는 50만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많이 팔렸던 스포티지의 1월의 할인 조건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 할인이 20이고요. 그리고 1.5% 더블 베네핏 할부, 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얼리 버드 할인이 10월 생산이 50, 11월 생산이 30만원의 할인 혜택이 있고요. 7년 경과 노후차 할인이 30, 외제차 대차유도 30, 힘내라 대한민국 20, K러브 패밀리 10, 재구매 포인트 선 할인은 2대 7만원, 3대 14만원, 4대 21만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포인트를 미리 쓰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전시차 할인은 10월 이전 80, 12월 이전 40, 12월 이후 20, 현대카드 세이브오토는 30만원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기아자동차에서 가장 많이 팔렸던 승용 부분 top3, SUV 부분 top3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좀 중요한 거는 얼리 버드인데요. 얼리 버드 같은 경우에는 재고 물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꼭 1월 달에 그 차량을 사겠다 이러신 분들은 월초에 가서 좀 차량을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탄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화이팅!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유튜브에 가셔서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에 나옵니다. 차싸남. 거기 가셔서 필요한 견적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거기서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